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3D 월드를 준비해 봤어요. 오늘은 월드사에 지금 쿠파성 앞에 있는데 초록별 50개로 먼저 잠겨있던 문을 열고 기다려라 쿠파, 노란색 요정을 구해주러 들어가 볼게요.
Let's do this!
여기는 데굴락의 용암 요새라고 써 있었는데 과연 데굴락, 커다란 바위 같은 게 얼마나 많을지 침착하게 가자고. 마리오 주변에 용암이 정말 많다. 와, 미끄럼졌어. 여기 데굴락이 이렇게, 이걸 이렇게 던질 수도 있겠다. 이걸로 깨지지 않고 잠깐 굼바, 잠깐만, 잠깐만 굼바. 와, 굼바가 갑자기 따라오니까 좀 무섭네. 잠깐만 굼바. 데굴락을 다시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굼바를 맞춰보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친구들. 이렇게 잠깐 저 위쪽에 코인도 좀 먹고 싶다고. 굼바를 먼저 없애고 잠깐만 데굴락으로 먼저, 여기다 놓는 거였구나. 이렇게 데굴락. 우와, 잠깐만. 같이 눌러줘. 데굴락이 깼다. 데굴락을 이렇게 놓고 마리오가 같이 누른 다음 앞에 새 길을 열고, 휴, 다행히 데굴락 덕분에. 잠깐만 데굴락, 요거 먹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돼? 아, 저렇게 데굴락이 모두 다 없어졌고, 그럼 잠깐만 데굴락 저 마지막 코인까지 먹어보자고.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좀 더 앞으로 가야겠다. 이건 굴릴 수가 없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잘 먹었고, 이쪽으로, 저기 잠깐만, 저기 초록별을 먼저 먹고, 첫 번째 초록별을 먹고 다시 데굴락이 깨기 전에 얼른 가야 돼. 여기서 용암이 나오니까 용암을 잘 보고, 아이템이 아니고 코인이었어. 이걸 먹고 코인을 다 모두 여기까지 다 먹고, 우와, 잠깐만, 아이템 이거를 먼저 없애서 데굴락을 들어서 어딘가로 앞으로 보내버리고 싶은데, 아, 떨어졌다. 괜찮나 모르겠네. 잠깐만.
대굴락 또 나오니까 대굴락이 나오기 전에 먼저 코인을 잘 먹고, 불꽃 조심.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서 용암 속에 있는 투명 토관을 지나가는 마리오. 우와, 되게 뜨겁겠다. 여기는 해본 적이 있는데도 굉장히 헷갈리기도 하고 또 긴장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잠깐, 대굴락, 아, 잠깐만. 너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안 돼. 말도 안 돼. 시간. 마리오, 으아, 못했다. 장난치다가 결국 저 대굴락을 다 올려서 마리오까지 해서 초록별을 획득하는 건데 그걸 못하다니. 잠깐만, 굼바, 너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방해하면 안 된다고. 어디 갔어, 마리오? 굼바를 먼저 없애주고 대굴락이 끼기 전에 잠깐, 저 앞에도 대굴락이 있어. 지금 저 앞쪽에 저거를 이쪽으로, 잠깐만 굼바, 잠깐만. 안 돼. 아이템을 먼저 먹고 떨어지지 않게. 잠깐 굼바를 먼저 없애고, 잠깐 굼바 먼저 없애야 돼. 그리고 대굴락을 던져서 던져! 먹었다. 휴. 이 대굴락을 먼저, 대굴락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네요, 친구들. 불꽃 잘 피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 뭐 특별한 거 없겠지? 마리오 그러다 다칠 수 있어. 거기 가면 부딪혀. 약간 속으로 들어가고, 이제 깃발 잡을 시간. 여기는 대굴락 떨어뜨리는 거였나? 대굴락이 막 엄청 많이 나왔어. 거대한 대굴락이랑 그리고 작은 대굴락. 근데 시간이 조금밖에 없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잠깐만. 어디 갔지? 작은 대굴락을 깨워서 저 커다란 대굴락에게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던져서, 으악, 잠깐 마리오 조심해야 돼. 마리오 작아져서 위험하다. 다시 여기서 아직 깨지 말아봐. 이걸 던져서 이렇게 한번 공격하는데 성공. 아, 근데 시간이 10초밖에 안 남았어. 안 돼. 불꽃 대굴락은 안 돼. 으아, 타임 끝. 시간 때문에 잘못했어요, 친구들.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말도 안 돼. 혹시 모르니까 다시 들어가서 두 번째 초록별까지 다시 획득할 수 있도록. 됐다, 됐다. 잠깐만. 여기다 먼저 너도 여기. 잠깐. 하나 더. 좋아. 마리오가 가운데. 그래서 초록별을 먹는데 성공. 다행히. 초록별 두 번째 것도 잘 먹었고, 이제 더 먹을 초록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지나가자고. 굼바 막지 말고 대굴락이 오기 전에 얼른 지나가서 저거 하나 먹을까? 잠깐만. 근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잠깐만. 방금 아이템 떨어뜨린 것만 가져갈게. 잠깐만 대굴락. 먼저 다행히 아이템까지 잘 획득을 해서 왔고, 이제 거대 대굴락을 없앨 시간. 그런다고 무서워할 줄 알고 다행히 고양이 아이템으로 이거 던져서 잠깐만. 안돼, 이렇게 가면 안돼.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나오게 해줘봐. 작은 대굴락이 저 커다란 대굴락에 부딪혀서 안돼. 안돼, 이거 없애면 안 된다고. 으아. 됐다. 한번 공격 성공. 일단 위험하니까 아이템을 먼저 먹어주고. 네, 조심히. 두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되니까 얼른 작은 대굴락을 내보내라고. 지금 좋아, 대굴락 출동. 다시 한번. 우와, 마리오 또 부딪혔다. 안 돼. 얼른 재빠르게 도망갔다가 이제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될 테니까 마리오 조금만 더 버티라고. 됐어. 이제 한 번 이걸로 됐다. 휴, 아슬아슬. 지금 마리오가 작아졌는데 다행히 대굴락을 없애는데 성공. 우와, 코인 많다. 이렇게 코인을 모두 다 먹고 깃발 잡으러 가는데 184초 아직 시간은 여유가 있으니까 천천히 가자고. 휴. 시간이 부족할까봐 여기 시계도 같이 있었네요. 앞쪽에 요정이, 네네, 금방 갈게요. 잠깐만요. 코인을 먼저 먹고 열심히 싸운 마리오 작아졌지만 그래도 깃발 잡을 수 있다고. 이렇게 점프로 깃발 꼭대기를 잡아서 요정을 구하는데 성공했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대굴락을 없애고 용감하게 성공. 지금 대굴락을 없애는데 과연 다음 길 어떻게 열릴까요, 친구들? 요정이 또 나와서 고맙다고 인사를 해줄 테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겠죠. 옆에 새로운 토관을, 와, 완성됐다. 이제 월드 4의 모험이 끝났고 월드 5로 넘어갈 시간. 월드 5는 친구들 추운 곳인가 봐요. 이게 지금 물인 건지 추운 건지. 여기도 보라색 요정이 있는 곳이 월드 5의 목적이고, 여긴 키노피오도 보이고 있고, 굼바 엉금엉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모험이 기다리고 있고, 여기 마지막 목표인 보라색 요정을 구해주기 위해서 와야 되고, 이건 뭐지? 오케이. 깜짝이야. 토가 생겼다. 과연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옆으로 이동했다. 여기도 토관, 여기도 토관. 그리고 여기는 뭐지? 동전? 동전이고 하나씩 들어가 봐야지. 여기 월드 원으로 나오는 건가 봐요, 친구들. 그럼 다시 여기는 말고 저 옆쪽은 어디로 가는 거지? 이렇게 가면 이쪽은 과연 뭐가 숨어있지? 이건 뭐야? 쿠파 기차다. 쿠파 열차. 황금 쿠파 열차인데 과연 어떤 쿠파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친구들? 용감하게 들어가 볼게요. 저 앞쪽 번쩍번쩍 엄청 커다란 달 옆에 지나가고 있는 쿠파 기차. 코인 되게 많다. 약간 여긴 타이밍이 중요해. 이렇게 먹고 먹고. 여기 코인만 먹는 보너스인가? 아하, 보너스인가 보다. 잠깐만 마리오, 위험해. 이쪽으로 못 지나가? 됐다, 됐다. 여기는 지금 친구들 보너스 판인가 봐요. 쿠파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서 황금이었구나. 여기선 엄청 많은 코인을 획득을 해서, 우와, 정말 많다. 이 코인이 더 얼마야? 우와, 엄청 많은 코인. 잠깐만 마리오 같이 가. 미스.